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 모두 걱정하지 말고 기도합시다. 아멘. 저희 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회개영을 부어주셨어요. 정말 하나님 너무 감사드려요. 어떤 이야기인지 은혜를 한번 나눠볼게요. 저희 아들은 지금 아홉 살이에요. 아홉 살인데 저희도 보면 어릴 때 좀 어떤 당황스러운 순간인지 이러면 좀 거짓말할 때도 있었지 않나요? 저희 아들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순간마다 어른들은 다 아니까 바른 말로 하라고, 거짓말 하지 말라고, 그리고 거짓말하면 더 혼난다고도 말해주고, 하여튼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이제 뭐 성경 이야기도 하고 이리저리 이야기를 하면서 하지 말라고 했지만, 그러니까 몇 번 그런 일이 있었어요. 지난주 한 목요일쯤이었나요? 그때도 애가 이제 제가 말씀 쓰기를 시키는데 그거 썼냐고 하니까 썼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 쓴 것 같길래 들고 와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제서야 엄마 안 썼어요 이러는 거예요. 이걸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 뭐 어떻게 애를 혼내야 될까 하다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제 아이가 몸으로 정말 죄를 지면 안 되겠다는 걸 이제 알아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손 들고 벌서기를 시켰어요. 그렇게 했더니 이제 아이가 힘들어하죠. 그 시간이 좀 많이 지났어요. 한 이십 분도 넘었던 것 같고요. 그러면서 아이가 엄마 잘못했어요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길래 손 내려봐라 하고는, 어 그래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하고는, 근데 너 이거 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 보고 계신다, 하나님 너무너무 슬퍼하신다고 이렇게 제가 말했어요. 말했더니 얘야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제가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기도를 하는데 정말 정말 하나님 잘못했어요, 거짓말해서 잘못했어요, 하나님 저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를 정말 정말 기도를 너무너무 막 울며불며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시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아들이 아이들 기도 어떻게 해요? 해봐야 일 분, 이 분, 뭐 할 수 있는 일 분도 하나요. 그냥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잘못했다는 기도를 울며불며 얼마나 오래 하든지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래 얘야 하나님께서 내 기도 다 응답하시고 또 너 용서하셨다고, 근데 앞으로 기, 이제 거짓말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을 해줬어요. 근데 이 상황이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이 아들이 이 오늘의 사건을, 그날의 사건을 이 아이가 기억할 거잖아요. 어떤 순간순간마다요. 그래서 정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 하나님 은혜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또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은혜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또 은혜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